에헤이.
뭐야 또. 아이.
안 돼.
당황도 안 하고.
이제는 그냥 주면 써.
도대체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느낌이 오는데? 아니야?
꽤 많이 가는데?
이 정도면 꽤나 깊게 들어가는 건데.
왔어요! 뭐야, 벌써 왔어요?
여기 어디야?
나 이거 이제 내리면 돼요? 벌써 내렸어?
아이고, 뭐야?
미안해. 오씨.
형 너무하는 거 아니에요?
아, 뭐 안 보였어.
뭐야 이거? 누구 손이야? 누가 왜 나 만져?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저래? 아니 그냥 이렇게 대면 되지 왜 이렇게
아니 안 보이니까요.
꼭 손을 이렇게 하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기면은 팔이구나 하는데 여기 잡히니까 이게 팔인가? 이렇게 만져지게 돼요.
팔인가를 팔인가 이렇게 이렇게 한다고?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갑니다.
갑니다. 갑시다.
아, 안 보이지?
야, 이거 밤이라서 더 안 보이네.
풀이 밟히는 것 같아.
냐냐냐.
조심하세요 밑에.
이렇게 밑에 뭐 있어요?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무슨 계단이야 이게?
누구야 이거?
내 엉덩이.
잠깐. 어우, 왜 이렇게 가파라?
애기가 계속 웃고 있어.
어디서 애기 울음소리 나는데?
아야, 오지 마라.
조금은 계시는구만. 뭐지? 약간 질감이 다른데 여기?
어디요?
여기 앞에 뭐야? 자양자.
자양좌, 자양자요?
저 혼자만.
아, 왜 저러는 거야?
안대를 벗어주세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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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와,
와, 무슨 일이야?
와, 진짜 많다. 뭐야? 많이 계셨어?
와,
왜 이렇게 많이 오셨어?
와, 와,
진짜 많다.
와, 왜 이렇게 많이 계셨어?
와, Hello.
왜 이렇게 많이 계셨어? Hello.
Hello.
Hi.
와, 진짜 많으신데요?
Hello everyone. We are
불타는 장미단.
와. We were not expecting these many people to be here today.
저희를 보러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모이셨다니까 정말 정말 감사하네요.